옳지. 넣었다 말았다 넣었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. 어우, 좋아 좋아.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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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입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. 야, 잘 빼먹어. 고민하지 말고 그냥 쑥쑥 넣어. 똑같아. 아하, 야, 지금까지 먹던 건데 왜 그러냐. <laughs> 으, 참말로 그냥. 내가 언제까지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입에 넣어줘야 되냐. 먹고 네가 또 하나 먹고 같이 이렇게 터득하면서 먹어야지. 그래, 먹어. 없어 이제. 어, 갈게 갈게. 네가 먹어. 먼저 떠질 거야. 나는 갈 거야. 어떡할 거야. 안 먹어. <laughs> 없어 이제 너. 그렇게 하면은 반칙이요. 고민이 아직도 많네요, 우리 후이가. 좀 더 작게 계속.